여러분 안녕하세요. uncledan 티비입니다. 어, 제 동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어, 우마렉스 우마렉스 어, 글록 십칠 젠 파이브 블랙 가스 에어소프트, 어, 이게 브이에프씨사의 어, 글록 어, 권총이에요. 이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어, 제 친구가 국내 gun shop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 산 김에 한번 어, 저를 빌려줬어요. 이게 한번 살펴보라고. 뭐 가장 최근에 나왔으니까 뭐 좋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뭐 설, 설명서도 있고, 이렇게 불량스러운 비비탄을 사용하지 마세요. 뭐 hop-up 조절은 여기 밑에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아, 여기를 어, 조절을 하면 hop-up 조절이 되나봐요. 자, 이런 설명서가 한 장 들어있고, 구성품은 어, 설명서, 육각렌치 하나, 끝! 아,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탄창. 어, 탄창은 어, 전체적으로 메탈이지만 이 부분은 어, 플라스틱이네. 플라스틱이고요. 스프링 텐션 어, 괜찮고요. 각인이 어, 다 살아있습니다. 글록 각인. 그리고 오스트리아. 어, 퀄리티는 어, 꽤 괜찮아 보입니다. 어, 밑에 하부에도 이렇게 글록이라고 각인이 이쁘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총 여기 하부 프레임은 어, 플라스틱, 그리고 위쪽은 어, 알루미늄 메탈 같아요. 이렇게 지금 어, 브이에프씨사 풀각인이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rear sight 쪽에도 어, 각인, 여기 각인, 여기 이렇게 front sight, rear sight에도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깨알 각인 글록, 이쪽에도 각인, Official License, Product of Glock, 어, 이렇게 각인 하고 뒤쪽에도 예쁘게 총기번호 적혀져 있고, 어, 각인은 뭐 마음에 드네요. 뭐 없는 거 없이. 여기 Made in Taiwan, 요거는 물파스나 뭐 그런 걸로 지워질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
예, 제 예상대로 물파스로 지워지네요. 어, 친구가 물파스로 지웠다고 삐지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타이완을 좋아하는 친구인데 이렇게 깔끔하게 어, 지워졌어요. 음, 훨씬 좋아요. 스티커는 안, 안 떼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 살펴보고, 어, 쏘지는 않고 한번, 어, 외관만 살펴보겠습니다. 요것은 지금 몰드가 아니고 몰드가 아니고 어, 이렇게 작동형으로 이렇게 부품으로, 어, 조립이 되어 있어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중국산 글록들은 이거 다 몰드인데 여기도 이렇게 각인이, 어, 적혀져 있고, 자, 이렇게. 그리고 이게 파워 브레이크, 어, 파워 브레이크 보이십니까? 요것을 띄면은, 어, 총알이 세게 나가지만 띄면 불법입니다. 아, 여기 약간 좀 우글우글한 게 도색 미스가 좀 있어요. 음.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간단하게. 어, 자, 가장 최근에 나온, 어, 브이에프씨사의 글록 십칠이라고 하니까, 어, 많이 개선되고 좋아진 거겠죠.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크기도 딱 알맞고 손에 딱 들어오네요. 이쁘고 가볍고. 글록들을, 어, 좋아하는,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좀 큰 총, 조잡한 총 그런 게 좋은데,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동-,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형님들, 어, 아우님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